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매일입니다. 제가 너무 바빠서 그동안 영상에 너무 소홀했죠? <laughs> 혹시나 여러분이 제가 보고 싶을까봐 이렇게 짤막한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이번 겨울방학이 좀 길기 때문에 책 한 권 정도는 읽으면 좋겠다 싶어서 추천을 하려고 하는데요. 일반 성인 구독자분들께는 그렇게 추천드리는 책은 아니고 수능 국어에서 고전문학 공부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하려는 책입니다. 협찬은 절대 아니고 제가 이 책을 산 지 벌써 1년이 넘었어요. 이 책을 샀던 이유가 그 당시에 고전문학 갈래별 특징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공부를 하고 싶어서 추가적으로 구매를 했던 책인데 읽다 보니까 정말 재미도 있고 거기다가 굉장히 유용하고 이게 교과 내신이든 수능이든 간에 너무나 적용하기 좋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자신 있게 선생님이 추천을 하는 책인데요. 바로 이겁니다. 청소년을 위한 한국 고전 문학사라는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왜 추천하는지 이 목차만 봐도 바로 느낄 수가 있으실 거예요. 상고시대, 그리고 고려시대, 조선시대 전기, 조선시대 후기 이렇게 네 구역으로 나눠가지고 이 시대에 이런 문학 갈래가 왜 탄생했는지 이런 것도 담겨있고, 갈래별 특징뿐만 아니라 그 문학 작품 중에 유명한 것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담아가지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교과서만 봐서는 알 수 없는 그런 정보들이 여기에 굉장히 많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거를 진짜 소설 읽듯이 술술 읽었거든요. 이게 재밌는 게 이 작품 옆에 지금 저작권의 문제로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작품 옆에 날개 부분에 되게 귀여운 그림들이 하나씩 있는데 다 문학 작품이랑 관련된 내용들이 그림에 실려 있어서 나중에 어떤 작품 공부할 때 이 그림이 같이 생각나지 않을까 할 정도로 되게 귀여운 그림들이 중간중간에 많아서 재밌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이번 겨울방학 때 읽을 것을 추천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꽤 두꺼운 편이에요. 쪽수로 따지면 뒤에 찾아보기를 제외하고 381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381쪽. 이게 지금 몰입해서 읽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이 겨울방학이거든요. 집에서 무언가를 딱 몰입해서 읽기가. 그리고 지금 고등학교 교사로 근무하고 계시는 분들께서 하셨다고 해요. 지금 퇴직을 하셨는지 잘은 모르겠지만 내용이 그냥 뭐 유익하고 이 정도가 아니라 진짜 내신이랑 수능에 너무나 큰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학생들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진짜 다 강추하고, 이 책을 분석하면서 요약해가지고 나만의 그 고전문학사 정리 노트를 만드는 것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짧지 않은 겨울방학을 알차게 보내시길 바라며 하루에 한 10장씩만 읽으면 방학이 끝나 있을 거예요. 어때요? 할만한 도전이지 않나요? 선생님이 갑자기 무슨 책 판매 사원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진짜 협찬 100원도 안 받았고요. <laughs> 행복한 연말 보내시고 매일매일 행복하세요. 안녕!
뿅!